안녕하세요. 부양란 무풍입니다. 9월 26일 수요일 난초여행 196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전형적인 가을 날씨로 떨어졌는데 오늘 또 뭐 갑자기 아니습니까? 또 여름이 찾아온 것처럼 아니습니까? 이게 무더위에 찾아왔는데 올해 난초가 갈팡질팡 아니습니까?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뭐 저희들 이게 뭐 난초 이때까지 물을 주지 못하고 있다가 요즘 뭐 물을 주니까 폭풍성장 뭐 살을 찐다고 진짜 이래가지고 천고의 마비가 아니고 난고의 마비 아니습니까? 그죠? 천고 마비가 아니고 아니습니까? 난고 마비라는 아니습니까? 그런 자 용어가 비슷하게 난초들이 막 그냥 살이 막 물 주는 대로 북북북 찌고 있습니다. 찌고 있는데 물을 주다가 또 뭔가 이상한 조짐이 보이면 물을 끊어 가지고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요 아이들 꽃은 뭔가 하면 비올라시아입니다. 전혀 새로운 종, 그죠? 전혀 새로운 종요. 이렇게 부양해서 긴급 입수를 해 가지고 씨를 맺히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기대하시면은 빠르게 또 이런 비올라시아를 만나볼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한결 같지 않습니까? 그죠? 발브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도 이제 뭐 꽃눈이 이렇게 이제 밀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 안에 보이시죠? 꽃눈이 밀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발브는 이렇게 점점 점점 커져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제 역할을 해가지고 꽃들 피우고 있습니다. 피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비올라시아도 이게 꽃이 이래가지고 계속 지금 달고 있습니다. 비올라시아, 그죠? 요 아이는 이게 올해 두 번째 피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꽃들 이래 다 지고 나서 한 번 더 피우네요. 더 피워 가지고 뭐 꽃 수명이 아니습니까? 거의 한 3개월간 가는 것 같습니다. 두 번 피니까 아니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꽃눈을 조짐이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꽃눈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가지고 조금씩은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난초가 꽃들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자 이래 가지고 그 계절이 왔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잘 살펴보고 여기도 저희들 하나같이 아니습니까? 그죠? 이게 부작인데, 올해 먼저 원래 이 아들은 조금 일찍 이래 여름에 피어야 되는데 제가 물을 한번 좁히면 준방 관계 때문에 잠시 꽃대가 멈추고 또 다시 신화를 내밀어 가지고 아니습니까? 이중으로 막 이중 삼중으로 꽃대를 씻을 밀어 버리니까 이렇게 막 꽃이 좀 다화성으로 많이 피고 있습니다. 다 많이 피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이 피면 보기가 좋겠죠. 그런데 그 대신에 꽃을 좀 개수를 좀 적게 달았습니다. 지난해에는 꽃을 엄청 많이 달았었는데 올해는 조금 적게 달아가지고 하여튼간에 뭐 조금씩은 이제 꽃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과연 올해 부양의 대주들이 얼마만큼 꽃을 많이 피어가 전시에 오시는 분 뭐 한 분 한 분 아니습니까? 기대에 꼭 뭐 참 정말 이래가지고 부양이 이런 곳이라는 거 아니습니까? 보여드리고 이러려고 제가 정말 그동안 많이 이래가지고 애로사항도 겪고 이래가지고 만들었는데 올해는 그냥 그대로 난초, 날씨는 더우지만은 난초 작황은 그대로 괜찮습니다. 괜찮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꽃소식이 팍팍팍 전해질 거예요. 이게 꽃눈이 하나같이 아니습니까? 지금 똑같이 이제 밀고 나오겠네. 이게 어느 시기가 전시회 때 딱 아다리가 맞아 들지, 그러지 않으면은 제가 이게 시간상으로는 봤을 때는 조금 한 11월 한 20일경에 꽃이 확 만개를 할 것 같아요. 11월 한 20일경에 만개를 할 것 같아 가지고 전시회 때 오시면은 뭐 그래도 원체 개체수가 많으니까, 뭐 꽃은 뭐 수도 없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하고 여기에 있는 이런 아이들은 또 여름에 꽃이 필 건데, 요 아이들이 필 건데 이게 날씨가 더운 관계로 물을 관리를 조금 더 한 번, 두 번 더 이래 가지고 했더니까 지금 새로 신화가 나오고 요런 거는 한 내년에 한 2월달경에 아마 꽃이 필 거예요. 물을 주고 나니까 갑자기 난초 색깔이 확 달라졌죠. 그죠? 전에는 뭐 그런 게 없었는데 누렇게 해가지고, 근데 물을 주니까 참 그동안 이 난초 기르면서도 제가 말도 탈도 안 왔었습니다. 그죠? 오로지 저는 이 난초를 하나 잘 기르려고 하는 그런 일념으로 다녀가고, 지금은 쳐다보면은 난초를 해가지고 이게 워커라나 이런 이게 카틀레를 저희들 이래가지고 해외에서 좋은 걸 수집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 판매 영상도 해가지고 그동안 뭐 저희들이 구독자님한테 누구보다도 더 고마움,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즐거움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조만간에 저희들이 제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난초 여행도 끝까지 제가 뭐 하려고 했는데 조금은 아쉬움은 마음은 있지만은 아니습니까? 또 다음 후배들을 위해서 아니습니까? 제가 그 뒷선에서 물러가 난초 기르는 데만 전념을 하고, <clears throat> 이게 난초가 이런 것이다 할 때 그때그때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이라. 요거는 라비아타 이래가 알바입니다. 올해 뭐 여기저기서 꽃대가 몇 군데 한 다섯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꽃대 저 뒤에서도 숨어서 나오고 있고 다섯 대가 나오고 있는데, 부양해 놓은 오면은 이렇습니다. 보통 보면은 야, 여기도 뭐 이 블루인디고 여기 뭐 꽃이 피는데 옆에 지나가면 향이 막 괜찮습니다. 라비아타 셀룰레아 이라 완전히 대지로 이라가 한 통 피었습니다. 이래가지고 뭐 꽃이 셀 수 없을 정도로 피었습니다. 셀 수 없는 정도로 피고, 지금 한결 같지 않습니까? 지금 꽃대도 내밀고, 또 꽃이 피고 나면은 저희들이 종자 모주에서 크로싱 해가지고 실생을 하기 위해서 아니습니까? 그죠? 요것도 누데마니안데 아니습니까? 요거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들어온 색상일 거예요. 이거는 개체명 이름과 아니습니까? 그거는 다음에 생략을 하기로 하고, 요걸 이제 저희들이 가르쳐 드리면은 다른 타 업체에서 이와 같은 유사 품종을 이름에 내가 고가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거는 저희들이 철저하게 이제 베일에 사이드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다 뭐 소비자들이나 이래 가지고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입으시기 때문에 조금은 저희들이 먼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쳐다보면은 라비아타가 피해가지고, 라비아타 저쪽에 지금 뒤 안쪽으로 가서 보면은 라비아타들이 엄청 이래가지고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발부도 지금 통통하게 다 됐고, 아유, 쬐꼬미 피네. 쬐꼬미. 그죠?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 세상에서 최고로 작은 카틀레아입니다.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네요, 꽃이. 그죠? 꽃이 나오고 있고, 여기도 쬐꼬미들 엄청 꽃 작습니다. 그래도 조금 이게 이렇게 작아도 꽃 수명이 오래 간답니다. 비니칼라 물방울이 아니습니까? 드디어 아니습니까? 꽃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앞에 먼저 나왔던 거에서는 한 송이 달한 것 같았는데, 작년에 지난해에는 물방울을, 비니칼라 물방울 아니습니까? 새가 그랬는지 쥐가 그랬는지 꽃을 똑 따먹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못 보고 올해는 더 건강한 발부에서 얼마나 좋은 꽃이 필는지 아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지켜보도록 하고, 하여튼간에 하여튼 이 꽃이 지금까지는 아주 건강하고 조심스럽지만은 건강하고 잘 예쁘게 잘 피고 잘 이래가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유지되고 있어 가지고 기대한 만큼 아니습니까? 꼭 아니습니까? 좋은 꽃들을 보답하고, 여기도 씨를 이게 맺어도, 씨를 맺어도 아니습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이제 또 새나를 밀어내고, 우리 부양에 이런 대지도 여기 한번 봐보세요. 뭐 발부가 몇 개 있습니까? 발부가 거의 한 100개 정도 될 거예요. 이거 다. 요거는 요쪽에 거는 발부가 한 50개 정도. 그죠? 여기도 이것도 한 50개 정도 되고, 이것도 지금 꽃들 밀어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꽃이 만약에 피면 올해 몇 개 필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군데에서 나누면 두 송이에서 다는 것 같으면 14송이 달 거예요, 아마. 아, 여기서도 막 건강하게 든실하게 아니습니까? 막 뽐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들이 아까 뭐 저 말씀드렸다시피 이 꽃을 보려고 하다가 2차 신화가 나길래 아니습니까? 제가 또 물을 줘버리니까 2차 신화가 이 정도로 또 많이 커졌습니다. 커졌기 때문에 계속 또 지켜가 보면은 더 좋은 꽃이 나오겠죠. 그죠? 더 좋은 꽃들이 나오고, 요거는 꽃이 아직 되진 않았네. 요거는 여기 또 요는 이제 실수되지만 요것도 꽃이 나오다가 조금 전에 물 관계가 조금 빨랐는지 아니면 꽃을 실수를 했습니다. 이게 꽃이 참 정말 좋은 꽃이었는데. 그래갖고 저기 저희들이 관엽도 아니습니까? 관엽도 엄청 잘 자랐어요. 잘 자라고, 저쪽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두비 암쳐보다 여기에 이제 제가 너무 커서 위에서 자르더만 잘란과 동시에 아니습니까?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아니습니까? 이렇게 새싹이 두 군데서 났습니다. 원래는 하나였는데, 이거 전시회 전에 한 번 더 잘라야 될지 안 할지 막 그거 궁금 막 이래가지고 좀 그거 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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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라요. 극락조도 올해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저기 안에도 또 꽃대 또 나오고 여기 꽃 나오네. 아, 여기도 꽃대가 나오고, 저 안에 이게 극락조가 이게 부양에는 뭐 나나면 1년 내에 365일 꽃을 달고 있습니다. 달고 있어 가지고 요 열매 뭔가 아시죠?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올해 두 번 열었습니다. 박지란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이게 부양이 정말 완전 식물은 다운 면모를 정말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야, 이 노빌리오들 한번 봐보세요. 정말 아니습니까? 알차게 아니습니까? 커져가 올라옵니다. 신화들도 마찬가지고 뭐 쭉쭉쭉쭉쭉쭉 합니다. 뭐 이게 무서울 정도로 커 올라옵니다. 예, 대주가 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신화 내미는 소리가 영차영차합니다. 영차영차하고, 아, 여기도 나비아타 알바가 있습니까? 꽃이 나오기 시작하네. 나오고, 아직도 뭐 그 노빌리오들이 꽃이 피는 아이들도 있고 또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아니습니까? 뭐 그러는데 이 목판에 아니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니까 한번 쳐다봐 보시면은 이게 뿌리 나오는 방법이라든가 아니습니까? 그죠? 이게 정말 재미가 있어요. 이게 뿌리 나오는 거 한번 봐보세요. 목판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뿌리 나오는 방법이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 그냥 이 뿌리가 이래고 공중에 뜨는 게 아니라 쫙 붙어가 가고 이래가지고 이런 재미로 또 길러보면은 아니습니까? 난초도 건강한 난초다 아니단가 그걸 다 이래가 표현을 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또 부양은 항상 새로운 방법을 추구를 하고 아니습니까? 그러기 때문에 더 좋은 모습을 나날이 아니습니까? 저희들 제가 무분이 또 깨달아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노빌리오들이 여기 옮기고 나니까 아니습니까? 그죠? 이게 노빌리오들이 아니고 카틀리아가 되었습니다. 카틀리아가. 한번 봐보세요. 카틀리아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발브가 제 이게 엄지손가락 이게 한번 손 한번 봐보세요. 이게 한번 손하고 길이가 엄청 커져 버리는 거예요. 동글 그냥 보통 일반 분들은 동글 작게 동글동글해지는 게 아니고, 부양에 요는 이는 자 이래가 간에 무늬 정도 있습니다. 요거 예, 지금 꽃이 피네. 무늬종 요건 있고 신화들 엄청 밀어내고 있습니다. 꽃 피우려고 여기서 여기저기서 막 준비를 하는데, 날씨가 조금 하나 변수입니다. 이게 또 뭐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었다 싶으면은 또 막 그 날씨가 있으면 뜨뜻해 가지고 뭐 찜통더위처럼 있습니까? 그렇게 돼 가고 이러는데, 꽃이 나오다가도 너무 덥고 이러니까 이 기행이 이렇게 기행이 너무 많이 와버리는 거예요. 꽃이 더울 때 이래가 또 물을 줘버리니까 기행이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기행을 이렇게 달고 나온다, 그죠? 달고 나오고 저 뒤에도 보면은 꽃은 엄청 많이 펴가지고 있습니다. 금년 펴가지고 이게 저희들 이제 이거는 거를 이사 갈 준비도 지금 거의 다 이제 되어 가고, 이제 부양의 한 개 한 개 새로운 꽃들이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꽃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아마 좋은 꽃, 이번에는 좋은 꽃 기대하셔도 될 겁니다. 이게 우리가 저희들이 모주도 그러고 쳐다보면은 이때까지 이제 저희들이 수집해 본 결과물이 아니습니까? 이래가지고 한 곳에서 쭉 보실 수 있고, 올해는 또 전시회도 저희들이 창원 컨벤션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아니습니까? 저리 우리가 올해는 많이 돌 거예요. 돌고 일하기 때문에 지난해에는 대구에서 저희들이 장소가 마땅치 못해 가지고 못했는데 올해는 대구에도 가능해질 것 같고, 또 창원의 그 뉴코아 아울렛에도 할 가능성도 있고 아니습니까? 그거는 아직 차후 결정이지만은 언제든지 가능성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각자 이제 필요하신 아니면 지역에서 장소 제공을 해주시면은 우리 부양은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기 때문에 꼭 이래가지고 우리 지역에 와서 부양 전시를 해달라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저희들이 과감하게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달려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요런데도 요것도 지금 꽃이에요. 꽃이 여기저기 상에서 이게 요게 이제 꽃들 나오는 거는 지금 이 시기에는 물 관리를 잘못하면 꽃들이 안 오고 잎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꽃들 이쪽으로 살짝 돌려놨습니다. 돌려놨기 때문에 조금 빠른 아이들은 일찍 필 거고, 조금 늦은 아이들은 또 끝까지 아니습니까? 전시회를 지켜주도록 안 하겠습니까? 그죠? 이게 고스트를 가피고 나면 왜 잎이 여러 개 이래 가지고 아무리 강화섬 해가지고 그게 안 된다 하더라도 저기, 예, 아마 저기서도 요것도 자르고, 또 다시 새로운 신엽을 받도록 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이게 참 이제 지금 꽃이 확실히 이제 이렇게 결정을 지었습니다. 결정을 지었기 때문에 꽃이 이제 금방 이제 쑥쑥 커져 올라오겠죠. 그죠? 올해는 작년보다는 그러나 발버들이 그렇게 막 굵어지고 이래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뭐 저희들이 올해 너무 덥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지를 못해 가지고 작년처럼 발부가 똥똥해진다든가 이렇게는 되지는 못했습니다. 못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카틀레아도 대형 카틀레아도 이렇게 목판에 올려가지고 시범 재배를 해봤습니다. 엄청 잘 자랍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이게 만약에 가능해지면은 저희들이 이제 또다시 한번 또 실험적으로 해보고 되면은 요렇게 이제 올려가지고 대지로 만들어가지고 꽃이 폭풍 성장이 되는 그날까지 아니으면 제가 또 열심히 도전해 볼랍니다.
오늘 난초여행 그 196회는 이래가지고 제가 어제 원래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 또 나인가 안 그러면 바쁘다는 핑계를 안 했습니까? 하루 미뤄졌는데 구독자님 얼마나 뭐 그 몇 해 남지 않았는데 남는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가지고 끝까지 잘 하겠다는 그 약속과 함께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치고 또 새로운 179회 때 더 새로운 방송과 더 좋은 꽃들을 가지고 구독자님 곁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고 하여서 고맙습니다. 또 한 주 동안 즐거운 난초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